여러분, 장 속에는 백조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하는 습관 하나하나가 그 백조 마리를 매일 스트레스 받게 한다면 어떨까요? 오늘은 장내 미생물 군집 파괴자를 피하는 방법, 장 건강을 되살리는 리셋 루틴을 알려드릴게요. 장내 미생물군을 개선하는 방법.
첫 번째, 가장 큰 장내 미생물 군집 파괴자는 뭔가요?
항생제, 인공감미료, 설탕, 비유기농 농산물, GMO, 과도하게 살균된 환경 등을 피하기입니다. 한마디로 미생물 입장에선 핵폭탄급 조합입니다. 전 유익균이 도망가고 해로운균이 이 구역의 보스는 나야 하게 만들죠.
그 외에 또 뭐가 있나요?
여과된 깨끗한 물 마시기, 설탕 절제하기. 설탕은 섭취하면 칸디다와 같은 것들을 먹이면서 실제로 유익한 박테리아를 굶깁니다. 한 숟갈 먹을 때마다 나쁜 균이 감사합니다 하고 박수 칠 거예요.
유익균을 살리려면 뭘 먹어야 해요?
섬유질 섭취량 증가입니다. 유익한 장내 박테리아가 실제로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기 때문이죠. 즉, 채소, 잡곡, 콩류는 유익균의 뷔페예요. 그리고 발효식품 및 프로바이오틱스도 도움이 되죠. 다만 일부 히스타민 불내증과 발효식품에 대한 반응을 일으키는 신체에 꽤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반응이 좋지 않다면 아마도 일시적으로 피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.
장 회복에 단식이 도움이 됐나요?
단식하는 동안 소화관이 면역력을 높이는 동안 발생한 손상을 치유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장도 약은 없는 날을 좀 줘야 합니다.
나쁜 균을 없애는 방법은요?
항균 허브는 로즈마리, 오레가노, 바질, 타임, 익히지 않은 마늘 등이 있음. 이 친구들은 미생물계의 천연 전사들입니다. 특히 생마늘은 유산균의 친구, 유해균의 공포죠.
마지막으로 장벽을 강화하려면?
뼈 국물이나 콜라겐 단백질 파우더를 시도해 볼 수도 있고, 다른 훌륭한 영양소로는 알로에베라, L-글루타민, 탈글리크리진화 감초가 있음. 전 장벽에 시멘트 보수공 같은 역할을 해요. 장 누수가 있다면 이걸로 벽을 다시 단단히 막는 겁니다. 결국 장은 생태계예요. 항생제로 풀 뽑듯 다 없애면 나중엔 잡초만 남습니다. 물을 정화하듯 섬유질 발효식품 단식으로 천천히 회복시키세요. 세균도 숨 쉴 시간은 필요하니까요.
구독 클릭하고 진료실에서 못 들은 이야기 누워서 들어봐.